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파러즈 에더니엄의 여러분의 친구 머노즈입니다. 오늘은 ZZ 식물이라는 식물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ZZ 식물을 기반으로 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집에서 ZZ 식물을 심는 방법과 이를 통해 정원을 아름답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종 모양 아이콘을 전체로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른 다가올 영상과 영상에 대한 알림이 먼저 전달됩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을 남겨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는지 알려주세요. 그럼 ZZ 식물에 대한 완전한 소개와 관리에 대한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이모컬커즈 제미어폴리어 또는 ZZ 식물은 동아프리카 원산의 열대 다년생 식물로 다양한 환경에 대한 내성이 뛰어나 최근 몇 년 동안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제트제트는 어린 시절에는 밝은 라임색에서 성숙기에는 에메랄드색까지 다양한 범위의 매끄럽고 자연스럽게 반짝이는 잎을 자랍니다. 각 잎사귀는 일반적으로 길이가 일에서 삼 인치입니다. 두껍고 약간 구형의 줄기에서 자라며 이 줄기는 흙 아래에 숨겨진 크고 물을 저장하는 뿌리 줄기에서 자랍니다. 제트제트는 낮은 빛을 견딜 수 있고 물 요구량이 낮기 때문에 매우 신뢰할 수 있는 관엽식물입니다. 햇빛. 중간에서 밝은 간접빛에서 잘 자랍니다. 낮은 간접빛을 견딜 수 있습니다. 강렬한 직사광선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물 이, 삼 주마다 물을 주고 물을 주는 사이에 흙이 마르도록 합니다. 밝은 빛에서는 더 자주 물을 주고 낮은 빛에서는 덜 자주 물을 줄 것으로 예상하세요. 습도. 걱정하지 마세요. 평균적인 가정 습도는 괜찮습니다. 건조한 공기를 견딜 수 있습니다. 온도. 대부분의 관엽식물은 육십오 디그리 파렌하이트 마이너스 팔십오 디그리 파렌하이트, 십팔 디그리 셀시어스 마이너스 삼십 디그리 셀시어스 범위의 온도를 선호합니다. 육십 디그리 파렌하이트, 십오 디그리 셀시어스 이하로 내려가지 않도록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토양. 물빠짐이 좋은 화분 혼합물을 사용하세요. 필요에 따라 펄라이트나 용암석과 같은 재료를 섞어 토양 통기성을 높이세요. 일반적인 문제. ZZ 식물은 쉽게 자라는 식물이며 일반적으로 해충이 없습니다.
해충이 나타나면 님 오일과 같은 천연 살충제를 매주 뿌리고 식물을 정기적으로 닦아내어 해충을 처리하세요. 증상, 식물 시들음, 화분 혼합물이 마르다. 원인, 식물이 목마르고 물을 적게 줬다. 증상, 잎이 주름졌다. 원인, 식물이 목마르고 물을 적게 줬다. 증상, 노랗게 변하고 질퍽해짐, 화분 혼합물이 젖었다. 원인, 뿌리가 썩었다. 물을 너무 많이 줬다. 예방 조치. ZZ 식물은 잎이 먹히면 고양이, 개, 사람에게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항상 실내 식물을 어린아이와 애완동물이 닿지 않는 곳에 두는 것입니다. 이제 집에서 ZZ 식물을 키우는 방법을 알았을 겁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공유해주세요. 다른 식물에 대한 정보를 받아보려면 계속 연락해주세요. 이 몇 가지 작은 사항만 명심하세요. 식물은 항상 집의 아름다움을 더해줄 뿐만 아니라 유익하고 깨끗한 공기를 제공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입니다. 다른 영상에서 만나 다른 식물을 돌보는 것에 대해 이야기해봅시다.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친구들, 행복한 원예 생활하세요.